안녕하세요. 차트로 수익 내드리는 이교수입니다. 현재 시간 2026년 1월 22일 목요일 오전 10시 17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팩트와 논리로 시장을 꿰뚫는 주식 전문가 이교수입니다. 투자자 여러분, 가슴 벅찬 하루입니다. 2026년 1월 22일 드디어 우리 한국 증시가 코스피 5000포인트라는 꿈의 고지를 밟았습니다. 반도체와 AI, 자동차가 이끄는 대한민국 자본시장의 레벨업, 정말 역사적인 순간에 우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부터 거래 시간이 오후 4시까지 30분 연장된다고 그래요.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춰가는 과정인데 장이 길어진 만큼 시장의 변동성은 더 커졌고 개 또한 더 많아졌습니다. 늘어난 30분이 여러분께는 더 큰 수익을 확정짓는 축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시장 전체가 불타오르는 가운데 정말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움직임을 보여준 종목 있죠? 바로 휴림에이텍입니다. 오늘 HTS 켜보신 분들 눈을 의심하셨을 겁니다. 현재가 1153원. 장 시작과 동시에 문을 걸어 잠근 상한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불과 어제 차트 기억하세요? 얼마였습니까? 665원. 주가가 665원까지 곤두박질 쳤어요. 말 그대로 지옥을 보여줬죠. 어제 공포에 질려 손절하신 분들은 오늘 땅을 치고 후회하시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하루 만에 보란듯이 2배 가까운 반등을 만들어내면서 지금 상한가를 보내고 있어요. 이건 명백한 메시지입니다. 개미들은 내려라. 이제부터 진짜 주인끼리만 간다. 도대체 하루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지옥에서 천국으로 갔는지, 외인들이 왜 미친 듯이 이 주식을 쓸어담고 있는지, 그래서 소름 돋는 시나리오를 지금부터 이 영상을 통해서 낱낱이 파헤쳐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시고요. 그 전에 해주셔야 되는 게 있죠. 형님, 누님, 언니, 동생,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셨잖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을 좀 보여주십시오. 그 위에 연락처 있죠? 010-7248-9370. 여기다가 휴림 화이팅! 이교수 화이팅! 응원 문자 한번 실어주십시오. 응원 문자 실어주시면 제가 힘을 내서 더 좋은 종목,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작합니다. 자, 먼저 차트를 좀 보시죠. 주식시장에서 가장 악랄하면서도 가장 큰 수익을 주는 패턴이 나왔어요. 바로 베어 trap V자 급등. Bear trap 후 V자 급등 패턴이죠. 어제 차트를 복귀해 보시죠. 665원. 전 저점을 깨고 내려가는 척 했어요. 여러분, 이때 세력의 의도는 무엇이었을까요? 공포를 극대화하는 거예요. 이 회사 망했나 보다, 상장 폐지되나 하는 공포심을 줘서 개미들이 쥐고 있는 마지막 물량 한 주까지도 뱉어내게 만드는 거죠. 이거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합니까? 언더독 현상이라고 해요.
그런데 오늘 보세요. 시초가 1153원 상한가 직행하고 있습니다. 차트에 있는 5일선, 지금 20일, 60일, 121선 이 머리 위에 있던 첩첩산중의 저항선들을 갭으로 단숨에 뛰어넘었어요. 이건 매물 소화 과정도 필요 없다. 막대한 자금력으로 찍어 누르고 올리겠다 하는 세력의 강력한 의지 아닙니까? 강력한 의지. 이렇게 갭을 띄어서 올리면 뭐가 좋냐고요? 언제 털린 개인들이 다시 사고 싶어도 가격이 너무 높아져서 감히 쳐다보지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말 그대로 탑승 거부. 탑승 거부를 지금 선언한 거예요, 지금. 자, 오늘 분석의 하이라이트예요. 이 말도 안 되는 드라마를 누가 썼느냐. 보유수량 데이터를 뜯어보면 범인이 나옵니다. 왜인가 개인들 지금 움직임 좀 보세요, 지금. 완전히 X자 크로스죠, X자 크로스. 어제 주가가 600원까지 밀릴 때 개인 투자자들의 보유수량은 급격히 줄어든 게 보입니다. 투매가 나왔다는 거죠. 그런데도 놀랍게 그 시간 외인들 보유수량은 수직으로 치솟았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정보의 비대칭과 정보의 비대칭, 그리고 완벽한 손바뀜. 외인 세력은 휴림에이텍에 나올 모멘텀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합리적 의심이 가능합니다. 어제 인위적으로 주가를 밀어서, 그러니까 누르기죠. 싼 값에 개미 물량을 매집하고 오늘 상한가로 잠가버리면서 물량을 독점했어요. 지금 상한가 잔량이 쌓인 매수 물량들 보이시죠? 대부분 외인 창구와 기관 창구에서 들어온 거예요. 개인이 털리고 메이저가 장악한 종목, 그 끝은 어디일까요? 전고점 돌파는 기본이고 시세의 레벨이 바뀔 수 있습니다. 차트와 수급은 역대급인데 도대체 재료가 뭐냐, 왜 이렇게 올리냐? 휴림에이텍 2026년 지금 시장에서 주목하는 건 단순한 부품사가 아닙니다. 첫 번째, 프리미엄의 수혜. 현대차 제네시스 라인업, 그리고 아이오닉 같은 전기차, 여기 들어가는 내장재는 예전 소나타에 들어가는 거랑 달라요. 친환경 소재, 경량화 소재, 단가가 비싸고 마진이 많이 남거든요. 휴림에이텍의 포트폴리오가 이쪽으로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게 질이 달라진 거죠. 두 번째, PBV, 목적 기반 모빌리티, 목적 기반 모빌리티, 시장 진출이야, 시장 진출.
기아의 PBV 공장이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택시, 배송 차량 등 용도에 맞게 실내를 꾸며야 하는데 여기 휴림에이텍의 기술력이 필수적이라는 거죠. 새로운 먹거리가 터진 겁니다. 세 번째, 로봇 시너지, 로봇 시너지. 모회사가 휴림 로봇이잖아요. 공장에 로봇을 깔아서 자동화했습니다. 인건비는 줄고 불량률은 낮아졌어요. 이게 다 영업이익률 상승으로 직결되고 있는 거죠. 펀더멘탈이 level up 됐고 수급은 외국인이 장악했어요. 오늘 상한가 고점일까요? 아니죠. 1153원은 고점이 아니라 새로운 시세의 출발선이다. 새로운 시세의 출발선입니다. 출발선. 휴림에이텍 분석 자료를 저희 분석팀에서 만들어서 지금 넘어와 있는데 이 자료 안에는 1차, 2차, 3차 지금 목표가를 제시해주고 있어요. 목표가 뿐입니까? 이 안에는 뉴스, 재료, 글로벌 흐름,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와, 대단합니다. 여러분 2026년도는 좀 수익 좀 제대로 보시라고요. 앞으로 떠오르는 종목이죠. 기대주, 성장주, 유망주 다 포함되어 있어요. 이번에 휴림에이텍 분석자료 받으셔갖고요. 수익 제대로 내겠다. 올 2026년도는 내가 행복하게 보내보겠다 하시는 분들 연락주세요. 010-7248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9370 010-7248-9370 여기다가 문자로 휴림 또는 자료 이렇게 보내세요. 휴림이나 자료. 그러면 이 분석자료 바로 보내드릴게요. 지금도 문자 주고 계시다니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자료 왜 이렇게 정확해요? 어디서 나셨어요? 만나달라는 분들 계세요? 만나는 건 좀 부담되고요. 또 사랑합니다도 없네요. 저도 여러분 사랑하죠. 왜 이렇게 도와드리려고 하냐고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저도 주식에 물려서 한강까지 가봤잖아요. 그때 한강에 흘린 눈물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한번 아파본 사람이 아픈 사람은 심정을 안다고. 여러분 심정 누가 이해해? 제가 이해하죠. 그래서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지금 핸드폰 여세요. 문자 보내는데 뭐 10분이 걸립니까? 20분이 걸립니까? 10초면 보내시잖아요. 야, 아까 뭐라고요? 휴림 또는 자료. 아, 문자 못 보내시지 않잖아요. 문자 서비스 공짜라며요. 10초면 여러분 보내실 10초면 통장 잔고가 달라져. 빨리 보내십시오. 도와드릴게요. 이 변동성 심한 주식시장에서 혼자서 주식 수익 내는 거 정말 어려워요. 그런 구조잖아요. 어려운 거 아시죠? 그래서 같이 해야 돼. 같이 해야지 수익도 배, 즐거움도 배. 혼자 돈 벌어봐. 재미 하나도 없어요. 같이 벌어야 재밌지. 같이 벌고 같이 써야 재밌어요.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휴림 자료 문자 주신 분들한테 서비스 드릴게요. 서비스. 무슨 서비스냐? 실시간 문자 서비스.
이게 뭐냐고요? 제가 한마디로 매수 매도 타이밍 기가 막히게 잡거든요. 작년에 거의 그 손실 보신 분들 대부분 보면은 매수 매도 타이밍 놓쳐갖고, 왜냐면 생업이 있다 보니까 생업이 있으니까 차트 하루 종일 못 보잖아. 그러니까 이제 매수 매도 타이밍 놓치는 거지. 그래서 손실 보신 분들 좀 많아요. 그래서 제가 도와드리려고요 나섰습니다. 네, 매수 매도 타이밍 딱 들어온다 그러면 실시간으로 문자 서비스 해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수익만 챙기시라고요. 이런 서비스 해드리니까 핸드폰 여십시오. 휴림 자료 문자 보내서 도와드릴게요. 올해는 저하고 같이 수익 제대로 한번 맛보자고요. 도와드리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휴림 에이텍은 기술적 V반등이죠. 수급의 완벽한 손바뀐 펀더멘탈의 고도화, 이 삼박자가 딱 맞아 떨어지는 구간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앞으로의 시나리오는 명확하지 않겠습니까? 내일도 갭상승 출발이 유력합니다. 1차 목표가는 전 고점이었던 1300원에서 한 1400원을 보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분석자료에 1차, 2차, 3차 목표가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가세요. 그러다 보면 수익 나실 거고요. 그리고 기존에 보유하신 분들 좀 대응 어떻게 되는지 좀 알려드릴게요. 지금 상한가에 팔지 마세요. 점상으로 문 닫은 종목은 시세가 연속으로 터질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5일선과의 이격이 벌어져도 거래량이 터지면서 음봉으로 꺾기 전까지 끝까지 수익을 즐겨야 되는 거예요. 외인이 차익 실현할 때까지 같이 가면 되죠. 그러니까 절대 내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 내일 갭이 너무 높게 뜨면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요. 다만 장중에 상한가가 풀리거나 눌림목을 준다면 한 1100원 부근 그때를 좀 강력한 지지 라인으로 한 타이밍을 보시고 한번 노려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영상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선물 하나 드릴게요. 선물이 뭐냐고요? 제가 작년부터 지금까지 8개월이 넘도록 극비로 추적한 대형 세력주가 있어요. 대형 세력주. 바닥 꼭 받아가세요. 예, 지금 바닥 매집 기간 3년 이상 됐어요. 3년 이상. 폭등 임박이에요. 폭등 임박. 다 왔다고요. 꼭 챙겨가세요. 수익률이요? 이게 제일 궁금하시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최고치 이상이에요. 최고치 수익률을. 그러니까 이 종목 꼭 받아가세요. 네. 이 받는 법 알려드릴게요. 분석자를 받는 법. 이번에 이 분석자를 받아서 수익 제대로 내겠다. 손실하고 만회하겠다. 우리 가족들 맛있는 거 사 먹이고 좋은 옷 입히고 여행도 가겠다 하시려면 연락주세요. 010-7248-9370 여기다가 문자 주세요. 문자 뭐라고요? 선물. 그러면 이 종목 바로 공유해 드릴게. 아까도 뭐라고 했어요? 휴림 또는 자료. 선물, 휴림, 자료 세 개 중에 무조건 하나 보내세요. 다 드릴게. 분석 자료도 드리고 실시간 문자 서비스도 해드리고 떠오르는 종목도 드리고 다 드리겠습니다. 저는 원래 아낌없이 드리는 나무입니다. 드릴 거면 다 드려야지. 예, 올해는 꼭 수익 좀 보세요. 저하고 같이. 네, 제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뵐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